번개시장 또 왔어요.
너 귀찮다.
오늘 진짜 더워요. 아침부터. 뭐 귀찮아. 너 여기 오뎅 먹으러 왔잖아, 지호야.
너 오뎅 오뎅 먹고
응?
오뎅 드시러 오셨잖아요.
오뎅 먹고 핫도그 먹는 게 귀찮아?
어, 맞다.
<laughs> 갑자기 밝아졌어요. <laughs> 아, 차 되게 많아.
사람도 많아.
사람도 많네.
우리는
와, 졸여 먹는 감자. 매실 나왔네, 매실.
내가 좀 쓰게, 먼저 쓰게.
<gasps> 감자 왜 이렇게 커? 더덕. 어, 복숭아다. 이거 직접 저기 따신 것 같은데? 느낌에. 멈췄어. 전도 파네. 이요. 어, 수제 햄버거도 있네.
안 돼, 그거 지금 먹으면 안 돼. 밥 안 먹고.
통화, 통화거든?
응.
물어봐. 문어는 얼마나 해요?
네 마리 삼만 원이에요? 이거, 이건 뭐예요? 아, 한 바구니 만 원이요? 오, 거의 다르네, 종류가. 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또 왔어요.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왔죠?
좋아요, 좋아요 눌러주는 거 알아요?
아, 진짜요? 감사해요. <laughs> 지금 오뎅 먹자.
한 줄 삼천 원.
응?
못난이 호떡 한 개 천 원.
호떡은 다 팔렸어요.
그다음에 어묵.
어, 호떡 다 팔렸어.
호떡은 다 팔렸어.
늦게 왔다, 또.
알겠어, 고마워.
오뎅이 비싼 거여서 맛있구나.
파는 거는 똑같은데 원가가 비싼 걸 써, 우리가 다.
응. 음.
그거 꼬마.
우와. 아, 다, 다 팔렸어요? 오. 돔, 돔, 돔. 어, 여보야! 이거 우리 어제 잡았던 거. <laughs>
저 오늘 가서 이만큼 잡아야 돼.
Oh my god.
그래야지 여기다 잡고.
얘는 뭐야?
어?
얘는 뭐야?
뭐가 있는데?
얘, 얘.
조그만 거?
어, 저 갈색 주름이 있는 애.
뭐지? 어, 다시 온다, 또 얘가.
음, 많구먼. 어떻게 해요? 세 마리 만 원이요? 세 마리 만 원?
조금만 물려줘요.
네. 아, 오징어 만 원이에요? 회?
지호야.
요거, 요런 거는요? 다 만 원씩인 거예요? 아, 이거, 이거는요? 한 접시는요? 얘도 만 원이에요? 오, 싸다, 여보.
두 개, 두, 두 개 좀 담아줘.
따로따로 담아주세요. 네. 오, 이게 삼만 원이라고? 아.
아, 이거 들어갈 냉장고가 없네. <laughs>
<laughs> 지효, 이리 와봐. 저거는 오징어가 무늬가 있는데? 이거 뭐 무늬가 있잖아. 그지? 얼마예요? 오징어?
이건 네 마리, 이건 다섯 마리, 여덟 마리.
아, 이거 여덟 마리요? 이거 다섯 마리래. 오늘 날씨 좋다. 화창하고만 사람도 없고 다 집에 갔나? 준비한다. 한 번만 해줘. 시작. 어떻게 하는 거지? 이렇게 하는 건가? 하나, 둘, 셋, 넷. <laughs> 둘, 둘, 셋, 넷. 또 하나, 둘, 셋, 넷. 오, 잘하는데. 잘한다. 오, 허리 돌리기. 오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오, 최고야. 차가운데? 어제랑 좀 다른데? 야, 오, 조개 껍데기. 물이 <laughs> 귀염이.
껍데기
물이 엄청 맑다. 오, 지효, 저기 물, 물고기 있는 거 맞아? 조그만 거.
잠깐만 잠깐만.
아주 조금.
여기 있네.
응.
아빠, 아빠 그림자 다 보여.
조개 하나 잡았고. 스노클링 해볼까요? 우와, 지호가 조개 잡았다.
이거 너.
이것처럼 이것처럼 깊게 팔고 깊게 팔고 바닷물 이렇게.
바꾸자, 아빠.
여행 갈 필요가 없네. 와, 바다색 봐. 너무 예뻐. 어? 뭐라고? 손이 훨씬 빠르다고? <laughs> 지호야, 아예 푹 들어갔다 와. 모래가 날, 난리 났어. 팔이랑 이런데. 맛있는 점심시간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음, 브로콜리 봐. 지호야, 재미있었어? 봐봐, 엄마 봐봐. 엄마 얼굴 좀 보여줘. 자, 오늘의 수확은? <laughs> 보여주세요. <laughs> 저기요. <gasps> 우와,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, 이거. <laughs> 어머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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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. 어머머, 떼굴떼굴, 떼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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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굴. 째복 해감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. 마이도 잡았다, 마이도 잡았어. 이제 다 씻었고, 큰 거는 삶고 작은 거는 육수용으로 빼야겠다. 입을 벌리기 시작하는군. 거품은 걷어내주고 이제 갈아볼까요? 감자 두부물을 분리를 먼저 시키. 오징어 우리 산 거랑 조개 들어간 거 엄청 맛있게 잘 됐어. 어머님 김치랑. 요거는 감자전 바삭하게 됐고요. 잘 먹겠습니다. 음, 맛있다. 음, 이렇게 부드럽게 하는 거구만.
육수를 붓고. <laughs> 밀가루를 털어내는 과정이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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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칼국수 집에서 이렇게 한다고?
그렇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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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맛있게 잘 됐군요. 어때, 엄마?
음, 맛있어.
맛있어?
음, 조개도 실하네.
그지?
응,
이 육수로 하니까 또 더 맛있는 것 같아.
응, 응.
엄마가 또 면 뽑았지. <gasps> 면 봐. 완전. 이야, 구름이 아주 그냥 너무 멋있다.
너무 뭐 엄마.